여자의 하루에 관한 거의 모든 심리학입니다. 선안남, 안남씨가 지은 책인데요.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작가 사인입니다. 현식 선배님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힘을 내서 좋은 책 만들어 가요. 제가 작년이죠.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심리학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글을 좀 써보자. 그래서 사람들한테 심리학을 조금 더 쉽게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정보를 좀 이렇게 나눠보자. 그런 모임을 제안을 했었는데, 그때부터 대략 한 2년 가까이, 매주 토요일마다 함께 모여서 같이 이야기하고 또 쓴 글에 대해서 서로 나누고 또 이제 그렇게 모임을 계속하는, 그 멤버 중에 한 명입니다. 올해에도 이 책 말고도 또 여러 권의 좀 책을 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라는 책을 내기도 했고요. 이제 바로 올해 나온 두 번째 책입니다. 이 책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여자의 일상에 관한, 여자의 하루에 관한, 그래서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시간대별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 또 생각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딱딱하지 않게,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어떤 심리학적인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심리학적인 내용이 녹아들어 있게 쓴 책입니다. 여기에 부제에 보면요, 정신과 의사에게 말하기엔 너무 사소한 일상심리 이야기라는 부제에서도 알 수 있듯이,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만한 그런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표지도 그렇고요. 안에 책도 일러스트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에 보시면요, 여기에 아침 7시, 다음에 12시, 이쪽으로 와서 오후 4시, 다음에 저녁 7시, 밤 11시, 이렇게 시간대별로 에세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책 본문도 여백도 많고요. 보시듯이 다음에 한 문장씩 혹은 한 문장도 좀 끊어서 읽기 편하게 되어 있는 그런 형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굳이 아주 딱딱한 어떤 심리학적인 지식을 얻거나 그런 어떤 구체적인 어떤 팁을 얻거나 이제 그런 어떤 책에 질리신 분들 보다 좀 더 편안하게 심리학자의 여러 가지 생각들과 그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큰 통찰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책입니다. 여성분들에게 많은 여성분들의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의 하루에 관한 거의 모든 심리학. 웅진윙스에서 나왔고요. 선안남. 작가 이름은 선안남입니다.